저기 봐, 저기 봐, 저기 물 내려온 거 봐.
아니지?
아니 근데 너 잘 모르는구나.
아, 이렇게 같이.
그 멀리 있는 뭐 그 방탄소년단이나 이런 거 생각할 필요 없어. 너 가까이서 너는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경호하고 같이 가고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맞아. 몰라?
아빠랑 아저씨랑 대한민국에서 1, 2등 무술로. 알지?
이따가 한번 보여주세요.
저기 공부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텔레비 많이 보고 그래야 돼. 알았지? 아저씨도 좀 먹고 살자.
아, 여기 물 있는 데는 발.
여기가 얼었나 봐.
아빠, 예.
조심하세요.
아유. 아니, 얼마큼 더 가야 되죠?
조심.
많이 올라가야 돼요. 40분.
<laughs> 40분이나?
앞으로 40분이라고요?
아.
이게 아이가 다치지 않게끔 은근히 자상하시네.
피안나게.
원래 그 터프가이들이 좀 자상하죠?
네. 안 그래도 탁 하면서.
예, 집터야, 집터. 예. 예?
아, 여기가?
밭?
하고 저 위에, 네.
아, 화전민들처럼.
아.
여기 화전민 마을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내가 안 보고도 알잖아요. 예, 진짜로. 그래서 이게 그쪽으로 내가 좀 이게 했었으면 대성했다니까. 직관으로.
아빠 놔주지 마. 조심. 그냥 가요.
이거 흔들려. 흔들리고 여기 얼음이야.
아이고. 차 알았어.
아이, 봤어?
흔들린다니까.
그러면 얘를 이렇게 좀 넣어줘야 되겠어.
아이, 형님은 뛰어넘을 수 있어.
아니야, 여기가 미끄러워.
너무 좋네.
얼음이야.
예. 이거 제목이 뭔지 알아?
집시맨이요?
아니야. 아빠의 왕년을 찾아서야. 아빠가 지금 도 닦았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일상고생을 하고 있는 거잖아. 아유, 우리가 지금 아빠의 전성기 발자취를 찾아가는 거야.
여기서 진짜.
예. 이 다래도 다래요.
그래, 이제 오면. 이게 뭐예요, 이게? 발에.
이게 키위 있잖아, 나나. 한국 키위야, 요만한 거.
한 달에 이런 거?
근데 이게 봄에는 고로쇠 나무처럼 물이 막 나온다. 아빠 이 계곡물 먹기 싫을 때는 이거 항상 봄에는 이거 먹었어.
<laughs>
가을에는 이 다래들이 생긴 데는 나무가 다 죽어. 나무를 다 감싸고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따먹기가 힘들어. 떨어진 것만 주워 먹어야 돼, 다래들은.
아, 여기도 괴사돼 버렸네.
그렇구나.
네, 이 다래가 올라간 데 나무들은 싹 다 죽어요.
얘네들 영양분도 먹나 보다.
나무를 괴롭히잖아, 일단.
조이어서,
괴롭히니까 나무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죽지.
그렇구나.
예.
진짜 나무 성격 이상하네. 왜 나무를 이렇게 괴롭혀? 저기도 봐. 꼬불꼬불해가지고.
근데 소나무들은 약해, 죽어.
어, 그러겠네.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나무들이 다 괴사를 됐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이든 이
예.
아유,
나무든 꼭 남들 저렇게 괴롭힌 그게 있다니까, 이게.
<laughs> 아, 맞아요. 어디나 있죠?
아유. 배우들한테 그런 이야기 해요. 막 너무 힘들다라면 못생긴 나무가 숲을 지킨다는 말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자기 잘나고 그런 사람들은 배우하다가 막 감독하러 가버리고 막 쌍절봉 돌리러 가버리고 다 가버려요. 근데 아무 본인 능력이 없는 사람 같은 사람들은 가만히 있단 말이에요, 그 자리에. 그러다 보면 10년 있으면 그 사람들이 다 스타가 돼 있어요.
계획하니.
그냥 한번 더
<laughs>
아저씨가 여기다 던질 테니까 아저씨 끌어봐. 아저씨 끌어봐, 이렇게. 아니, 어떻게 근데 여기
왜, 왜?
예.
이런 생각 하면 안 되는데 송이버섯 정말 많이 날 것 같아요.
아나나, 거기? 여기 가서 낫지 않을까?
이거 다 소나무가 다 금강송이잖아요, 빨간 게.
그래? 그럼 거기서. 어.
근데 송이들은 이제 7분능선에 자라거든요.
아, 잠깐만, 나 살이 안 나. 살이 안 나? 됐어?
여기는 소나무가 아무리 많아도 안 자라고 저쪽 이쪽 7분능선 올라가야지 있고요.
어, 여기 워낙 깨끗해가지고 먹어도 된대, 아빠가.
아니, 지금 아직 7부가 안
어때?
안 됐죠.
된다 이거예요?
맛있다.
그리고 이렇게 굵은 소나무 밑에는 잘 안 자라요.
물맛 맛있어? 어.
조금 어느 정도 두께가 조금 얇아야 돼요.
이야, 시원해?
이게 지금 태백산맥에서 이거 저까지 나온 소백산맥.
춥지? 그렇겠지. 어.
여기 이런 생각 하면 안 되는데 송이버섯 정말 많이 날 것 같아요. 이거 다 소나무가 다 금강송이잖아요, 빨간 게.
근데 송이들은 이제 7분능선에 자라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는 소나무가 아무리 많아도 안 자라고 저쪽 이쪽 7분능선 올라가야지 있고요.
아니, 지금 아직 7부가 안 된다 이거예요? 이거.
안 됐죠. 그리고 이렇게 굵은 소나무 밑에는 잘 안 자라요. 조금 어느 정도 두께가 조금 얇아야 돼요.
이게 지금 태백산맥에서 이거 격까지 나온 소백산맥이죠.
그렇죠. 근데 크기는 태백산이 이름 때문에 그러지 소백산이 훨씬 커요. 예.
태백산맥은 그냥 한반도의 그냥 척추니까 그러죠. 척추. 이게 커다란 갈비라고 생각해야지, 갈비.
일단 올라가시죠, 다 같이.
다 됐어?
물 맛 좀 한번 물어보세요, 얘한테.
물맛이 어때?
물이 맛있대.
원래 물맛이 어때?
아, 나온다.
어? 달지, 달아?
그냥 단 거 아니고 그냥 물 맛이에요.
그냥 물맛? 물맛이 좋다는 뜻이야, 안 좋다는 뜻이야?
좋아요.
저 예전에 원효대사 있지?
건강에 좋은 느낌이에요.
원효대사 해골물 쭉 연결된 거야. 저 위에 가면 원효대사가 해골로 먹었던 물을 오늘 먹은 거야. 사람 죽으면 해골 알지? 아저씨 이야기는 전체 다 진실로 듣지를 않네. 따라와. 예요?
네. 근데 이 돌담에 여름에는 뱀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뱀 때문에도 좀 힘들었어요.
네. 뱀. 나는 이런 체질이 아닙니다.
예. 음,
정말 제가 뭐 사람들이 다 농담인지 알겠지만 진짜 도시형 맞춤 인간이거든요. 완전히 이런 식으로 싫어요. 저는 여기서 공짜로 살아라도 돈 주고 살아라도 못 살아요.
음,
아유.
음.
아니 근데 제가 보니까 이거 기아도 이거 뭐 새로운 이 도단이고 이래서 뭐 여기서 사셨던 거예요?
네. 아니요. 제가 살 때는 이제 귀틀집이라고 움막집이었는데, 저 뒤에 여기 살겠다고 온 사람이 그런 집에서 못 살겠다고 자기가 이 집을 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까 올라올 때 길이 좀 넓었잖아요.
네네.
이 자재를 가져오기 위해서 이제 포크레인을 댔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거 하는 집을 짓는 중간에 국립공원한테 걸려가지고 이제 집을 짓다가 못 짓게 된 거죠.
네. 그러죠. 그 음악 같은 거야.
예, 예,
자연 친화적인 거니까. 그냥 원래 거기서 거주했던 사람들은 그냥 그래도 그래, 저렇게 사시는데 이러고 봐주지만 이렇게 새로운 건물을 갖다가 증축하고 이런 것도 국립공원 내에서는 그 불법이에요.
예. 그죠? 안 되죠.
하면서 이거 너무 추운데 좀 햇빛으로 나갈까요? 아니, 야, 참 나 이게 고적답사도 아니고 이게 뭐야? 아니, 움막이 있는 것도 아니야. 움막이 있는 자리를 찾아가, 흔적을 찾아가는 거야. 아이고, 아유, 앞산 보이네요. 앞산 보여.
네,
진짜 전망되네. 전망 좋네.
네.
예?
그래서 제가 앞산이라도 보려고 여기다가 오두막을 만들었었어요.
조선시대에 북창 선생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네, 예.
근데 이분이 그 풍수나 이런 거에 굉장히 뛰어났던 분이시죠. 지역에 통달했던 분이시고. 근데 자기가 그런 걸 봤던 거에 대해서 나중에 회의감이 들, 모든 소설가도 그러거든요.
지금 아주 그 유명한 소설가도 나중에는 마지막에 허무주의에 빠진 것처럼 이분도 이제 그런 식으로 빠져서 그 북창, 그러니까 창문을 북쪽에다 놓고 그러면 사람이 급살해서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 갔는데 그 저기 양평 그 천마산 그 근처가 그렇게 되는데, 아니 이런 데서 정말 진짜 안 죽고 살아난 게 천만 다행인 줄 아셔야 돼요.
예.
이게 결혼한 게 신기하네.
그래도 솔직히 혼자 계시면 딱 좋죠, 여기.
예?
혼자서 만약에 이제 젊었을 때처럼 수련한다, 이제 그런 공간이면은.
야, 안 하나. 너는 여기에 풀 한 포기 돌 하나에도 절대 정주지 말아라. 무슨 말인지 알지? 너 아빠의 흔적을 찾아서 오다가 나중에 네가 이렇게 오게 돼. 소리 얼마나 좋아, 그지? 사람들이 도시가 싫다래도 우리는 사회적 동물입니다. 앞으로 그건 앞으로 이제 큰 자양분이 될 거예요. 근데 이거 진짜 산밖에 안 보이고 군대 같잖아요, 군대. 그래서 진짜 고생하셨네.
폭우가 올 때는 토끼들이 사방에 떠다녀요. 막 마당으로도 들어오고. 얘네들이 비가 많이 오면은 방향 감각을 잃어나가.
살려고. 아,
사람이고 뭐고 그냥 신경 안 쓰고 막 뛰어다녀. 얘네들도 겁나가지고.
도피처로 여기고 왔나 보다.
진짜 진짜 돌을, 이거는 무술하고 안 하고 상관이 없어요. 정말로 돌을 닦은 거예요, 여기.
이거는 실화가 아니라 원래 스승들은 아무나 안 가르쳐줘. 지 이쁜 사람만 가르쳐줘.
나 안 이쁘니까 안 알려줬어.
그래? 네가 왜 안 이뻐?
아니,
이쁘지.
너는 내가 태어나서 네 눈을 두 번째로 이쁜 눈이라고 했잖아. 첫 번째가 시골 우리 집 앞마당에 묶어진 소. 소눈 다음으로 두 번째가 이뻐. 소눈이 얼마나 크고 깊은데. 아빠하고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 안 하나. 아빠는 아난이가 너무 이쁘기 때문에 아난이가 어디서 다치기를 바라질 않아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근데 삼촌은 뭐냐면 아빠처럼 막 눈탱이 때리고 이런 거 안 가르쳐. 왜? 30년 동안 매일 사람 눈탱이 때리는 액션만 했으니까. 그래서 삼촌이 하는 것은 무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무용. 자, 한번 살짝 보여줄게. 예, 봐봐. 이게 이제 이렇게 추는 거야. 무용처럼. 이게 이제 양, 이거 음. 다시 바꿔. 더. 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팍, 팍. 어? 허, 허. 이렇게 돌려서 사람 몸은 회전을 하면 속도가 나게 돼 있어. 퉁! 무슨 말인지 알지? 하, 하.
여기까지야. 쉽지? 이거 하면 정말 건강해져. 이게 어떤 사람을 이렇게 칠 때는 아까 아빠한테 방검술을 배웠지. 삼촌이 하는 것은 상대방 힘을 이용해서 이렇게 쳐봐. 마음대로 쳐. 그러면 이렇게 맞고 마음대로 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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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이렇게 이렇게 치면 이게 이렇게 크게 휘둘러야지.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냥 똑같이 아주 단순하게 하는 거야. 막 이렇게 하면 안 돼. 치면 얼굴을 이렇게 막으면서 쳐봐. 삼촌 얼굴을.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쳐봐. 이렇게 이렇게. 봐봐. 아빠가 6개월 동안 뭘 했다 그랬잖아. 삼촌이 그 방송에서 들어가면 무술할 때 1년 동안 이걸 해. 이걸 힘 빼는 걸. 가지고 점만 찍어 이렇게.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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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이걸 하나만 딱 가르쳐 줄게. 이렇게 서 있는데 누가 이렇게 막 이렇게 얼굴을 때린다. 그냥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얼굴을 때린다. 이걸로 지금 아나니가 같은 발 때리면 어색하겠지? 그러면 이렇게 이 발이 왼발이 앞으로 나오고, 자, 오른쪽 주먹이 이렇게 때려야지 아나니가 편하지? 봐봐. 이렇게 있으면 아나니가 있어. 내 삼촌이 아나니야. 알았지? 넌 나쁜 놈. 이렇게 치고 들어와봐. 이렇게 치면 얼굴을 그대로 막는 거야. 자, 자, 들어와봐, 들어와봐.
얼마나 세게 해도 돼. 삼촌 다 막어.
그렇지. 세게 해도 돼. 자, 그렇지.
세게 해도 돼.
이렇게, 이렇게 치면, 봐봐. 이렇게 치면, 이렇게 얼굴을 막으면서 이렇게 도는 거야. 아까 삼촌이 했던 게 회전을 줘서 사람의 폭발력을 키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창피해서 미안해. 회전을 줘서, 자, 한 번만 더 보여줄게. 자, 봐. 허! 허! 후! 봤어? 뭐 하고 있었어?
그러면 삼촌이 1분 있다가 아빠는 이제 아난이가 그 딸이니까 바나나로 가르쳤잖아. 삼촌한테 쌍절봉이라고 있어. 그래서 삼촌 이름이 사람들의 별명이 절봉이야. 너는 왜 지금도 쌍절봉 들고 다니냐 그러는데 삼촌한테 그게 군대 총, 군인한테 총과 똑같아. 그거 한번 보여줄까? 말을 확실하게 전달을 해. 이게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네. 보고 싶어요.
그래 좋아, 하나 보여줄게.